모습 이런 모습들을 우리 제작진이 또 이 감화 감동을 받아서
와우.
네.
이거 소요산, 아, 이 정말 대한민국 명산 중에 하나죠.
네.
등산해 보신 분 계세요?
어,
즐기시는 분 평소에?
성수 형님이 등산 등산 매니아라고 들었어요.
저는요, 아, 제가 사는 곳이 산 쪽에 살고 있었기 때문에 저는 산에 올라갈 때 숨도 안 쉬고 올라가요.
네. 어, 진짜.
어, 진짜?
네. 아, 그런 사람이 우리 극기 훈련할 때 오 미터도 못 가가지고 <laughs> 이러고 계시지나?
스트레칭 같은 거 평소에 좀 하시는 분 안 계세요?
아, 저 같은 경우는 스트레칭 뭐 날마다 하고요.
그 우리가 기술을 따라하자.
요가 같은 거.
아, 그래 그래.
기술을 따라하면 되겠다.
스트레칭은 김기수 씨.
음.
김기수 씨의 이제 하바나 체조가 오늘 준비가 돼 있습니다.
어, 진짜?
예, 다섯 동작 <laughs> 준비가 돼 있어요.
야, 준비하는 예능인이다.
예, 하바나 저보고 야 오늘 형이 하바나 체조 다섯 가지 동작 준비를 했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으니까.
아무 생각 안 해왔어. 진짜? 등산에 시청자 여러분, 지금부터 가을 산행에 도움을 주는 몸풀기 스트레칭 김기수 우리
예, 예,
야, 김기수.
선수의
아, 여러분들 약간 이게 흥겹게 한번 해볼게요. 골반을 좀 털어주는 운동을 할게요.
뭐 다 골반이에요?
예, 왜냐하면은 운동을 하니까 올라가야 되니까 골반을 열어줘야지 독소가 빠지거든요.
아, 아, 아.
어.
자, 요즘에 카라 댄스 동작이 있어요.
아 예.
예, 골반 맷돌 춤이 있는데 그게 원래 요가 동작이거든요.
예.
그걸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어떻게?
자, one and two.
어?
One and two.
그렇죠? One and two.
오,
One and two.
One and two.
two.
자, 자, 이거 네 번 동, 네 번 동작합니다.
One and two.
시작. One and two and one and two and one and two and one and two. 좋아요.
오,
오. 어, 이거 따라갔다.
나나나나나 나나나나 하바나 나나나나나 나나나나 하바나.
오, 오,
오케이.
오, 야, 야.
오,
야.
오, 잘한다, 야.
야, 잘한다.
야, 같은 오인조인데 되게 이상하다.
자, 그 다음에 우리 그림 되게
<laughs>
잘한다.
정말,
카라랑.
좋은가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일, 오, 육, 칠, 팔.
Two, three, four.
나나나나나 나나나나 하바나
오,
오,
나나나나나 나나나나 하바나. 오케이?
와, 장재근 씨 이후로 정말 이렇게 잘하시는 분 처음
오, 좋다.
자, 그리고 세 번째 동작, 세 번째 마지막
봤다.
예.
동작입니다. 여러분들 아주 아주 쉬운 동작이니까 따라해 주시면 아주 온몸에 도움이 될 거예요. And five, six, seven, eight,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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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예, 예.
어, 야. 야. 어, 야, 이거 오랜만에 하니까, 야, 이거 웃긴데?
오, 오랜만에.
오랜만에 보니까?
야, 한 명씩 나오세요.
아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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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같이, 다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와.
자, 그럼 저희는 내일 아침 여덟 시에 다시 만나나요?
다시 뵙겠습니다. 오, 육, 칠, 팔. 나나나나나나나나나 하바나. 헤이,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하바나.
맞나?
쭉쭉 쭉쭉 쭉쭉. Hey, come on, come on, come on, yeah. 내일 봬요, 여러분. 내일 봬요.
아.
백팔 계단이잖아요.
어.
백팔 계단.
머털도사 사는.
우와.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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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어디로 가야 돼요 이제? 이쪽으로 가나?
자, 올라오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아, 난 우리 피디님이 저렇게 얘기하면 이제 겁이 나. 이제 이제 미션이구나 뭐 이런 생각이 들어서.
자, 올라오시느라 수고 많으셨는데요.
네.
예, 그 출출하실 것 같아가지고 저희가 식사를 준비했습니다.
어, 당연하죠.
오!
맞지, 여기 맞지?
뭐 도토리묵 이런 거?
내가 얘기했지.
아싸.
막걸리에다 파전.
제작진과의 우리와의 관계는 이제 이렇게 회복된 거야.
그런데 저희가 사 인분밖에 준비를 못했습니다. 사 인분밖에 준비를 못했습니다.
대충 먹고 나왔대요.
아니 아니 먹지 않았습니다.
자, 이제부터 식, 자, 여기 옆에 보시면 백팔 계단이 있습니다.
네, 저게 백팔
예, 백팔 계단 위에 저희가 식사를 마련을 했는데 간단하게 게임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 코끼리코를 열 바퀴를 돌고 먼저 올라가서 해탈의 종을 먼저 치시는 분이 일 등이 되시고요. 일 등이 되시면 삼 초 안에 먼저 자신이 가장 버리고 싶은 것을 말씀을 하셔야 됩니다.
버리고 싶은 거예요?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 중에서 가장 버리고 싶은 것.
아, 코스가 안 보여. 자, 간다.
자, 준비되셨습니까? 준비 시장.
아니 아니 아니.
뭐야?
예능인데 이런 걸 속아.
하시면
진짜. 아, 나 깜짝 먹었다 지금.
나 순진해서 속는단 말이야.
와, 나 와, 시장 시장하다 진짜.
준비 시작.
아, 네. 일곱, 일곱. 어, 깜짝. 삼, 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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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 버리고 싶다. 살, 살 버리고 싶다.
아, 삼, 이, 관심병.
어, 다리야. 어, 다리야. 어. 어.
장난 아니다.
어. 어, 다리. 누워있으면 다리 근육.
삼, 이, 일. 탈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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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혁재 탈락!